얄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 해피 엔딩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했었을 때 이 게임의 막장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요. 아, 레벨 십일 <laughs> 여기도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자 남자 상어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배치해야 될지는 사실 눈에 보이거든. 하지만 <laughs> 왠지 정답은 가기 싫은 이 마음. 자, 우선 상어를 여기 섬에다가 <laughs> 아, 상어, 야, 멋있는 힙스터 상어였는데? 선글라스 완전 멋있다. 이 선글라스 끼고 이거는 뭐야? 아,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나쁜 인간이 <laughs> 남자 모양을 한 판넬을 이용해가지고 <laughs> 여기 여기 상어를 꼬시려고 하지만 상어는 음? 나 인간 같은 거 안 먹어. 인간 같은 거 먹으면은 병 같은 거 걸릴 수도 있다 하면서 이제 어, 거르고 있죠? <laughs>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자, 이렇게 여자가 두고, 아, 남자를 이쪽에다 두면은 그냥 이거 망원경으로, 아, 감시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보자. 자, 이게 아마 정답이겠죠? 오호! 어, 저랑 같이 수영! 아! 하면서 잡아먹히게 되었다. 자, 레벨 십이. 오, 이거는 뭐야? 여자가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여자랑 남자랑 이거 뭐야? 유령이 있는데? 유령은 왜 있는 거지? 흐흠, 그러면 이거 천장에다가 붙이면 어떻게 돼? <laughs> 아, 재밌게 놀고 있는 거야. 다 재밌게 놀고 있는 거야. 아주 재밌어 보이죠 지금? 거의 원숭이에요. 자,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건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사람이 신부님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침대에다가 해줘야 되나? 아! 이 여자가 그냥 여자가 아니고 귀신 들린 여자였잖아. 어, 그래서 공중부양을 하니까 이제 퇴마하러 온, 뭐라고 하지? 엑소시스트? 엑소시스트가 도망갔죠. 자, 살인자가 들킬 뻔해요. 어? 살인자? <laughs> 저기 여기 밑에 계시는 분들은 아주 선량하게 생기셨는데 이 둘 중에 한 명은 살인자라는 얘기지. 잠깐만, 우선 남자를 여기다 둬봐. 아! 이 남자는 그 경찰이야, 경찰. 그 경찰이고 <laughs> 지금 이게 욕조에서 아주 재밌게 놀고 있죠. 요렇게 해서 어 이게 도대체 뭐지 하고 어 물음표 물음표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서 어 이 삑삑이 가지고 놀 수도 있어요. 그럼 여자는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지? Acid? 아, 이거 그 염산 같은 건가? 염산을 이렇게 하는 건가? 근데 여기, 아! 아, 여기 있는 남자를 뺄 수가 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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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는 이 두 개만 주어져 있어서 요거 두 개만 움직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내 생각에는 여기에 죽은 사람을 놓고 이 경찰, 아니다, 여자, 여자를 여기다가 두고 그 다음에 여기 경찰을 두면은 여기 지금 시체를 은닉하는 거를 딱 들킬 뻔했지만 어, 그 전에 염산이 너무 빠르게 작동해가지고 이제 들키지 않았죠.
아니, 근데 이거는 경찰이 너무 바보 아니야? 이죠? <laughs> 이거를 못 봤다고? 아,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거 봐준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우선 넘어가자. 이상한 방. 어, 뭐야? 이거 뭔가 많이 잘못됐는데? 여기 남자가 이렇게 앉아있고요. 이건 뭐야? 이거는 세면대인데, 어? 뭐야? 뭔가 많이 이상한데? 잠깐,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돼가는 거야? 에? 뭐야, 막 중력이 자기 마음대로 와. 이거 화장실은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어? 여기에다가 둘 수도 있네? 여자는 어떻게 할 수 있지? 아, 여자는 여기에 서 있을 때는 드라이기하고, 여기에서는 목욕하고, 여기에서는, 아, 거꾸로 매달려 있어? 뭐야 이게 도대체. 잠깐만. 이게 어, 중력을 내가 맞춰줘야 되나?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 아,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어, 아닌데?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 요렇게인가? 잠깐만요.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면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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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방향으로 중력을 맞췄더니 아, 완벽하게 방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죠. 근데 이번 스테이지는 조금 신박했다. 이거 제작자님 아이디어 인정. 평범한 결혼식이 어? <laughs> 전혀 평범해 보이지가 않는데 지금 신부님이 신부님이자 신부님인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신부님인데 동시에 신부님인 거지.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잠깐만요. 아, <laughs> 지금 아, 여기 여자가 어, 저, 저기 거기 제자리인 것 같은데 하면서 이 눈 땡그랗게 뜨고 있는 거 너무 웃기네. 잠깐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아! <laughs> 이렇게 하면 이분이 수녀님이 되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마도 이렇게 자리를 바꿔줘야겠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야지 결혼을 할 수가 있겠죠? 스노우 글로브에서 나와요. 어, 요거는 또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또 <laughs> 너무 빠르지 않아? 지금 리프트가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이거 사람 날아갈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자리를 또 정해줄 수가 있는데 여기는 매달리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썰매. 이건 뭐야? 아, 이건 밖에서 이렇게 있는 거구나. 그럼 여자는 뭐지? 이것도 그냥 앉아있는 거, 매달리는 거, 밖에서 있는 거, 이렇게네. 이거 내가 봤을 때 우선 썰매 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야. 맞지 맞지? 그렇지 그렇지. 야호! 요것도 살짝 창의력이 필요한 문제였네요. 둘 다 저요. 어... 밑에를 보면 남자랑 여자랑 캥거루가 있는데 권투 선수가 지금 여기에서 너를 죽일 끼다 하면서 지금 아주 무섭게 자세를 잡고 있죠. 그러면 요렇게 하는 건가? 어, 아닌데? 어, 저, 어 근데 뭐, 뭐야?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지금 가다오고 있어. 자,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해야 되는데 이건 아마 아닌 것 같고 요렇게인가? 아, 요거는 이제 라운드 표시해주는 거고 요건 뭐야? 아, <laughs> 저, 앉아 계세요 하면서 이렇게 앉아 있도록 할 수도 있죠. 아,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도 권투 선수네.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되나? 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둘 다 동시에 맞아가지고 기절을 하면은 이게 무승부인가요? 이게 실제로 권투 룰도 이런 건지 아닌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완전한 범죄 현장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와허, 여기 있는 물건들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경찰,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바닥에 있는 표시. 아, 에? 저, 저기, 저기 이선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거 맞아요? 이거 가능한 일이에요? 아, 잠깐만, 샤워도 할 수 있어? <laughs> 아, 거품 보글보글 잘 나네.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얘가 샤워하면 지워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워지진 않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마 얘가 바닥인 것 같고, 아, 얘는 경찰분이신데 경찰분은 옷을 입고 샤워하셨죠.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뭔가 많이 잘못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바닥에 이렇게 눕혀드릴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어, 시체인데 목욕도 할 수 있고 그냥 서 있을 수도 있어. 야, 대단하네. 잠깐 기다려봐. 그러면 이거 아마 여기인 것 같고, 경찰, 그 다음에 이건가? 어? 아닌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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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남자가 여자를 구할 뻔해요. 어, 구할 뻔한 거는 또 뭐야? <laughs> 구해요도 아니고 구할 뻔했다는 거는 실패한다는 뜻일까요? 어, 지금 보면은 뭔가 이거 열기구의 그 몸통 같은데 풍선이 없어. <laughs> 어, 추락하고 있는 바구니 속에 이렇게 사람을 넣을 수 있나봐요. 요렇게 넣을 수 있고, 요렇게 넣을 수 있고, 아니면 요렇게 넣을 수... 에! <laughs> 저기요! 이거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기다려. 아, 잠깐 기다려봐. 이거 우선은 여자는 요렇게? 아니다. 아, 여자를 여기 밖에다 묶어놓고 요렇게 하면? 아니, 아닌데? 이거 아닌데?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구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요렇게 하면은, 아, 구할 뻔했지만! 아, 떨어져가지고 죽어버렸다. 뭐가 구멍 뚫고 지나간 거지? 무슨, 무슨 까마귀 같은 게 지나갔는데. 살인 까마귀 승! 거미 인간이 여자를 유혹해요. <laughs> 아, 여러분, 어, 되게 익숙한 그런 분으로 보이시지만 그분이 절대 아닙니다. 이분은 거미 인간, 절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이 아니라는 거. 잠깐만, 여자를 유혹하다. 아, 이 또 자리를 옮겨줄 수가 있어. 이렇게 위에다가 매달아가지고 이렇게 대롱대롱 할 수도 있고요. 여기다가 노래를 부르게 할 수도 있고요. 이거 내 생각이 이거 아닐까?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면은 노래를 너무 잘 불러가지고 반하게 되는 거지. 어머, 목소리가 너무 좋아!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거꾸로 매달아 볼까? 아, 이거, 이거 아니네? 그럼 이렇게 자리를 바꿔볼까? 요렇게 하면은 이거 아닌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유혹해? 설마 이게 매달아야 돼? 에? 이거야? 아, 이건가? 아, 이렇게 댄스를 하고 있는데 위에서 내려오면은 반해버린다고? 아니, 도대체 무슨 <laughs> 무슨 기준인 걸까? 아, 하지만 뭐 각자의 이제 이상형이 있으니까. 이 여자분의 이상형은 이제 천장에서 내려오는 남자가 이상형이었나봐요. 자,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막장 스토리 만들기 게임 해피엔딩 아주 재미있게 플레이해봤고요. 아, 이거 제작자님의 창의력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 그리고 이게 슬슬 난이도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게 느껴져. 나중에 가면은 도대체 무슨 이야기가 나올까? 너무 궁금하다. 자, <laughs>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